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수치의 기념비입니다. 기념비는 자신의 공적을 기념하기에 자신이 한 업적을 기록해 놓습니다. 사실 기념비에는 온갖 찬사의 글들로 채워집니다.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압살롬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었기에 미리 기념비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압살롬이 아들이 없었나요? 사무엘하 14장 27절을 보면 압살롬에게는 아들 셋과 딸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있었지만 모두 일찍 죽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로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역을 일으켰을 당시에는 아들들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대를 이어서 자신의 공적을 알릴 아들이 없기에 자신이 기념비를 만들어서 자신의 공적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하여 비석에 적었습니다. 압살롬은 다윗과의 에브라임 전투에서 노새를 타고 가다가 머리가 나무에 걸렸습니다. 요압이 그런 압살롬의 심장에 창을 던졌습니다. 죽은 압살롬에게 돌을 던져서 돌 무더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압살롬은 반역을 하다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압살롬의 죽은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런데 왕의 골짜기에는 여전히 압살롬의 기념비가 있습니다. 압살롬을 찬양하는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 기념비는 압살롬은 오히려 수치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압살롬 기념비의 내용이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압살롬은 더욱 수치스러워집니다. 기념비는 압살롬을 조롱거리로 만들었습니다. 기념비 때문에 수치를 당한 사람이 여럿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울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울은 갈멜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죠. 아말렉의 모든 사람과 모든 소유를 멸하라고 했는데 사울은 갖고 싶은 것을 멸하지 않고 가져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고 사무엘은 이 일로 크게 근심합니다. 그런 사울은 좋다면서 기념비를 만들었습니다. 후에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패합니다. 블레셋은 그의 시신을 훼손시켰습니다. 후에 사울 왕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기념비가 여전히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수치스러운 돌덩이가 되었습니다. 기념비는 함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 수치의 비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기념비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럴 때 영광스러운 비석이 됩니다. 자랑하는 것은 말로 세운 기념비입니다. 그래서 자랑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다 수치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세워줘야 합니다. 기념비는 돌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모습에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증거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정하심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기념비, 사람들의 증거를 통해서 세워지는 기념비, 이런 복된 인생의 기념비가 만들어지기 원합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형태로 기념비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기념비가 나의 삶으로 만들어지기 원합니다. 나의 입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술로 기념비가 세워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정으로 기념비가 세워지기 원합니다. 오늘 나의 삶을 한번 기념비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나의 삶이 하나의 나의 기념비가 되도록 정말 복된 시간들을 만들어 가기 바랍니다.